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말씀의 실재 월요일 십삼 일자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자, 말씀의 제목은 최후의 궁극적인 구원자. 오늘 말씀의 실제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그리스도라는 말은 히브리어 메시아를 번역한 헬라어 크리스토스를 음역한 것입니다. 메시아라는 말은 하나님인 동시에 인간의 인간인 구원자를 가리킵니다. 유대인들은 모세와 다른 선지자들의 예언을 통해서 장차 메시아가 오실 것인데 그분은 그들을 구원하고 또 그들에게 최후의 궁극적인 구원을 가져오실 분으로 이해했습니다. 최후의 궁극적인 구원이란 모든 악과 인간적인 모든 것으로부터 구원되는 것입니다. 오직 최후의 궁극적인 구원자인 메시아만이 그 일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인간이 대반역을 저지, 저지름으로써 세상에 대한 그의 권리를 잃어버렸을 때 인간은 타락했습니다. 따라서 인간적인 모든 것은 부패했고 구원받아야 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요 라고 부르짖었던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은 이것을 알고 악하고 인간적인 모든 것으로부터 자신들을 구원하실 분을 대망했습니다. 그들은 이른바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하는 하나님인 동시에 인간인 메시아의 오심을 고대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즉 그들은 모세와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이스라엘의 왕인 다윗과 그의 선임 왕인 사울 모두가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단지 어떤 기름 부음을 받은 선지자 또는 왕에 대해 말했던 것이 아니라 최후의 궁극적인 구원자에 대해 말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그 최후의 궁극적인 구원자를 하나님인 동시에 인간이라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에 관한 모든 것, 하나님의 모든 속성과 성품이 이 사람 안에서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그 최후의 궁극적인 구원자이십니다. 그분은 한 인간 안에 하나님의 성품과 잠재력과 권능과 영광이 인격으로 나타나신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말씀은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이루신 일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많은 시간이 걸리겠지만 오늘 말씀에서 한마디로 말씀하자면 궁극적인 구원자이십니다.
최초의 아담이 주어진 모든 권세 사단에게 넘겨주게 되었고, 또 그의 고의적인 배반으로 인해서 사단 밑으로 들어가게 된 삶은 말 그대로 지옥과 또한 실패와 가난과 저주와 또 두려움의 삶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노력으로 또한 인간의 의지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없었고, 또 하나님과 멀어진 삶은 타락한 삶이었고 그 안에는 정말 사단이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결국 예수님이 오셔서 육신의 몸을 입고 하나님이셨지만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베드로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라고 그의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은 철저히 하나님이셨고 또한 인간이셨습니다. 자, 그럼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가 찔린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처를 받은 것은 우리의 악함 때문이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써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매를 맞음으로써 우리의 병이 나았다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하고 있습니다. 자, 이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하신 일은 이외에도 많은 축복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날 수 있는 첫걸음이 되셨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떤 위치에서 이 세상에서 어떤 자리로 살아가는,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신 권세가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켜야 될 믿음은 자, 히브리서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늘에, 하늘에 올라가신 위대한 대제사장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굳게 지킵시다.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또 그 믿음의 고백을 굳게, 굳게 붙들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님, 저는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간을 대적 마귀의 힘과 통치로부터 구출하셨고, 이제 주님의 영광스러운 부활을 통해 우리를 영광과 승리와 번영의 신성한 생명으로 이끄셨음을 압니다. 저는 주님의 기름 부음과 은혜와 긍휼과 사랑을 입으며 그로 인해 항상 초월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아멘.